네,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 출마 후보들과 이슈를 알아보는 이십 대 총선 현장을 가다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엔 지난 십구 대 총선에 출마했던 새 후보가 그대로 맞붙게 된 남구 을 지역구입니다. 장동환 기자입니다.
이번 총선 공천 과정은 유난히 시끄러웠습니다. 그런 가운데 부산에서 가장 먼저 공천을 받은 새누리당 서용교 후보.
아, 예.
재선에 도전하는 서 후보는 십구 대 임기 동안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 활동하며 상임위원회 팔십팔 퍼센트, 본회의 구십오 퍼센트의 출석률을 보였고 스물다섯 건의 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.
이게 초선 시절에 지역 발전을 위해서 기틀을 닦아놓은 게 있습니다. 그것을 이번에 제대로 구체화시키는 그런 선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전국적인 의미에서는 앞으로 대한민국에 닥쳐올 외교, 안보, 경제상의 여러 가지 위기 상황이 있다고 봅니다. 그 위기를 대비하는 그런 국회가 되기 위한 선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더불어민주당 박재호 후보는 지난 십구 대 총선에 이어 서용교 후보와 리턴 매치를 벌입니다. 박 후보는 남구 을에서만 이번이 네 번째 도전입니다. 그동안 갈고 닦은 노력으로 한 번을 하더라도 제대로 일하는 국회의원이 되겠다는 포부입니다.
저는 십육 년 동안 기다려왔습니다. 열심히 했고 골목골목 제가 안 가본 데가 없고 지나가다 보면 어떤 가게에 누가 주인이다 하는까지도 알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다녔습니다. 이 지역의 현안 문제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싸움하지 마라, 맨날 집 앞그릇만 챙긴다, 저는 그래 안 하겠습니다. 한번 시켜줘 보십시오. 진짜 소신 있는 정치인이 무엇인지 또 내 지역에서 자랑스러운 정치인이 어떤 사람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역시 십구 대 총선에 출마했던 유정기 후보는 무소속에서 이번엔 국민의당 타이틀을 달았습니다. 거대 양당의 구도를 깨고 힘의 균형을 위해 반드시 제삼 당이 필요하다는 유 후보는 그동안의 경영활동으로 다져온 경험으로 서민들의 힘든 삶에 보탬이 되는 정치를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.
누구보다도 지금 현재 서민들이 고통받고 있는, 아무리 열심히 해도 어, 자기 인건비 정도도 못 차지하는 형태가 돼버려서, 만약에 유권자 여러분들께서, 우리 남구 지역 주민 여러분께서 저를 선택을 해 주신다면 그러한 골목 상권과 시장 상권을 살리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입니다.
다시 한번 대결을 펼치는 새 후보. 용호동, 감만동, 우암동 주민들의 표심은 어느 곳을 향할지 주목됩니다. 티브로드 뉴스 장동원입니다.